안티오키아의 성 이냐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내동성당 오순욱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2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군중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 형더러 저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라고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중재인으로 세웠단 말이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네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땀 흘려 일해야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건이 되는 한 대부분 돈을 모으고 저장합니다. 어쩔 수 없이 못 그러는 분들도 많지만 번 돈을 그때그때 다 써버리기보단 나름 아껴서 차곡차곡 모으고 심지어는 쌓인 재산을 불리기 위해 재테크라는 것을 하기도 합니다. 돈을 모아놓는 데에는 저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큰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했을 때에 병원비, 노후자금, 자녀들의 양육비, 교육비, 그리고 집이나 차를 살 돈, 자녀에게 물려줄 유산 등등이 가장 기본적인 예입니다.
결국 우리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생존을 위한 대비책으로서 재산을 모아놓는데 이 행위 자체가 잘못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끊임없이 재산을 모으며 안심하고 있는 한 부자가 있는데 오늘 밤 그의 영혼을 되찾아간다면 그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는지 생각하게끔 해줍니다. 이 부자가 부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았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어쩌면 떳떳하게 자신의 노력의 대가로 부자가 되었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완전한 건 아닙니다. 그는 외적으로는 부유하지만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했다는 비유입니다. 이 부자는 가진 것도 많았고 또 많이 쌓아놨기 때문에 이제는 여유 있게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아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유다인들의 생각에 의하면 재산이 많다는 것은 곧 하느님께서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하셨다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에 그 많은 재산을 누리기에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이 지녔던 이 모든 생각을 바꾸시면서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기서 생명은 육신의 생명이며 나아가 영적인 생명입니다. 비록 현세에서 육으로는 살아있다고 해서 다 누리는 게 아닌 영적인 생명까지 동시에 뜻합니다. 즉 하느님 앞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바로 그 참 생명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한번 우리가 갖고 있는 재산은 얼마나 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남들에게 재산을 공개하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고 심지어 우리 각자의 숨겨놓은 재산은 가족들끼리도 감추고 삽니다. 내가 가진 돈, 재물, 부동산과 같은 물질적인 것뿐 아니라 심지어 정신적인 것들까지, 그리고 주변 사람과의 관계까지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많습니다. 이 모든 게 우리의 재산입니다. 우리가 노력으로 얻었던 거저 받았건 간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재산, 재화의 근원은 다 하느님이시며 하느님이 허락하셔야만 우리는 소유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가진 이 모든 것을 당장 다 내버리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참으로 풍요롭고 부유한 사람이란 하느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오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우리가 정말 참된 풍요로움을 누리고 싶다면 영원히 그 풍요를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생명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의로움을 세상 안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비록 재산이 없어도 하느님의 생명을 누리면 풍요롭게 살 수 있지만 반대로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실상 아무것도 없는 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이 말씀은 물론 교무금도 많이 내고 미사도 자주 봉헌하면서 무조건 교회에 예물을 많이 바치라는 뜻은 아닙니다. 재물에 지나친 욕심을 갖지 말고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에게 베풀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리고 쌓여가는 재산을 바라보며 그것만이 삶의 전부인 양 생각하고 심지어 하느님마저 등질 자세를 갖지 않도록 오늘의 가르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사나 죽으나 언제든지 하느님 손안에 있고 세상 모든 것도 그 유일한 주인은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내동성당 오순욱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오순욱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